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오후 두 번째 소식 이렇게 들고 찾아왔는데요. 정말 오후에 전달드릴 내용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이거 영상을 두 개로 나누어서 올려야 될지 고민될 정도인데요. 바로 오늘 영웅님의 신곡 히어로 드디어 발매가 되었죠. 아마 뉴 렉스턴 쇼케이스 영상으로 보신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영웅님이 이날 쇼케이스에서 했던 말들과 그것에 담긴 의미, 그리고 현재 음원에 관한 수많은 이야기들을 하나씩 우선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얘기인데요. 그래도 우리의 많은 팬분들이 꼭 아셔야 할 것만 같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영웅님의 신곡이 공개가 되었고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뮤직비디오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음원 사이트에도 영웅님의 노래가 다 올라와 있는데요. 어제 뽕뉴스가 예고드렸던 바와 같이 이 음원 사이트에서 노래를 들어야 저작권료와 이 음원 차트 진입에 들어가는 부분까지 모두 포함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현재 각종 유튜브의 영상으로 영웅님의 노래가 무단으로 불펌되어 올라오고 있으며 심지어 여기저기에서 라이브로 틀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국내는 말할 것도 없고 베트남부터 등등 여러 군데에서 영웅님의 노래를 무단으로 가지고 와서 틀고 있는데요. 이거 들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의 자동 기능으로 인해서 물론 저작권료가 영웅님에게 갈 수도 있습니다만 중요한 건 음원 차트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으며 이 저작권료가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영웅님에게 직접 도움이 되도록 음원 차트에서 들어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만약에 이 노래를 이용하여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노래를 듣게 된다면 이건 그 노래를 틀은 또는 그 노래 영상을 올리는 수많은 유튜버들에게 도움을 줄 뿐이죠. 구독자를 늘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좋지 않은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팬분들은 꼭 음원 사이트에 직접 가셔서 이 신곡을 들어주시는 것이 가장 좋으니 절대 잊지 마시고 이 점 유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우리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도 잘 올라와 있는 부분이니 항상 잘 체크해 두시고, 만약에 팬카페에 가입이 안 되셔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뽕뉴스가 한 번씩 짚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며, 나이가 많으셔서 어렵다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추후에 팬카페 가입 방법까지 직접 다뤄서 올려드리겠으니 꼭 우리의 공식 영웅시대 팬카페를 통하여 아주 올바른 팬심을 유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두 번째로 준비된 아주 기분 좋은 소식 바로 시작할 건데요. 어제 뽕뉴스가 올려드린 것처럼 음원 차트에서 어떻게 하면 신곡 일 위를 찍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난리가 났죠? 일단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서 임영웅 신곡 바로 일 위를 찍어버렸고, 그 다음에 벅스뮤직, 지니뮤직, 그리고 소리바다에서까지 이 음원 사이트에서 다 영웅님의 히어로가 일 위를 차지해 버렸다라는 소식입니다. 굉장하지 않나요? 뭐 대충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결제를 해서 노래를 들어야지만 차트 진입에 도움이 되는 부분인데, 아, 많은 팬분들이 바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뽕뉴스도 지금 계속 틀어놓고 있던 중이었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노래가 너무나 좋죠? 그런데 그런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때까지 들어본 적 없는 좀 특이한데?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노래에 대해서 뽕뉴스가 간단하게 한번 짚어드릴 건데요. 정말 큰 계획이 잡혀있는 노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노래의 가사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충 이런 내용이죠. 세상에 있는 장애물이 앞길을 가로막을 때 영웅님이 지켜주고 나를 믿고 가자, 이런 내용입니다. 이거 누구한테 한 얘기일까요? 특정 대상이 지칭되어 있지 않죠? 당연히 우리 영웅님을 지지하고 좋아하는 팬들을 향해 아주 대놓고 작성되어 있는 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자세히 보시면 이 노래의 분위기와 그리고 멜로디를 들어봤을 때 어떠한 노래가 연상이 되시나요? 기존의 트롯과 조금 다르죠? 약간 아이돌들의 노래와 비슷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만큼 세련되고 굉장히 트렌디한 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마 뽕뉴스가 볼 땐 두 가지의 이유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많지만 앞으로도 더 어린 연령대 십 대까지 완전히 큰 팬덤을 이루고자 하는 목표도 보이며, 심지어 나아가 이 가사를 그대로 영어로 개사를 해서 글로벌 곡으로도 충분히 나타낼 수 있을 만큼 아주 트렌디하고 전 세계적인 취향에 맞춘 곡이라는 거죠. 뽕뉴스가 앞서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영웅님은 이제 글로벌하게 갈 때가 되었다고 말이죠. 이미 영웅님의 소속사와 영웅님 자신도 아마 세계 무대를 꿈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이번 노래의 첫 타이틀곡이 완전 트롯이었다면 조금 이 의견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역시 뽕뉴스가 대략적으로 예상한 바와 비슷하게 이렇게 굉장히 세련되고 요즘 추세에 맞는 노래를 냈다라는 것이 정말 앞으로의 어떠한 목표와 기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 쇼케이스에서 영웅님이 말했던 멘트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오늘 영웅님의 노래 신곡 처음 불러봤는데 소감이 어떠냐? 그러자 영웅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평소에 해오던 장르가 아니라서 조금 어색하고 쑥스러운 부분이 있다. 자, 이게 뭘 뜻하겠습니까? 영웅님조차도 약간 어색하고 쑥스러울 만큼 몸에 익은 장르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이렇게 멋지고 세련된 노래를 타이틀곡으로 삼았다라는 것 자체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요소처럼 정말 더 폭넓은 팬층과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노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오늘 쇼케이스에서 영웅님이 간단하게 했던 이 멘트들에 대한 숨은 의미와 그리고 이 분위기에 대해서 한 번씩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영웅님이 이날 이렇게 렉스턴 앞에 서서 쇼케이스를 진행하며 뒤에 보였던 수많은 분들의 화면이 아주 눈에 들어왔는데요. 전에 뽕뉴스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쇼케이스에 참석하는 티켓 공개되자마자 어떻게 됐죠? 바로 매진됐습니다. 근데 왜 매진됐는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영웅님과 함께 화면 뒤에 나타나면서 이 순간을 공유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여기에서 몇 분을 뽑아서 질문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큰 화면으로 자신의 질문지가 나타나고 영웅님이 직접 현장에서 생방송으로 이렇게 답변을 해줬는데 아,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 중에 눈에 들어오는 질문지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이거였죠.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졌을 때 단독 콘서트, 팬미팅 둘 중에 뭘 먼저 하고 싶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여기에 영웅님이 정말 많은 고민을 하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이렇게 대답했죠. 둘 다 하고 싶지만 팬미팅을 먼저 하고 싶다. 그 이유는 더 가까이에서 팬들과 소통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소규모 콘서트도 겸하여 노래도 불러드리고 싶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죠. 왜냐하면 콘서트다라고 해도 상관없었지만 사실 콘서트는 뭔가요? 맞습니다. 기획사와 이 가수 모두 다 돈을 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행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팬미팅은 돈만 보고 하는 것이 아니죠. 정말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자리가 이 팬미팅 자리인데 영웅님은 과감하게 팬미팅을 먼저 선택한 겁니다. 지금 수많은 분들이 단독 콘서트를 외치고 열리게 되었을 때 얼마나 많은 인파가 몰릴지, 얼마나 많은 수익을 벌지 뻔히 눈에 보이죠. 그런데 팬미팅을 먼저 얘기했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의 팬들을 깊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쇼케이스가 하고 있던 중에 영웅님이 이 말을 끝나고 바로 정면을 보고 이렇게 건행 인사를 했는데요. 이거 누구한테 했을까요? 당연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팬들을 향해서 아, 나 이런 여러분들 최우선입니다 라는 거를 행동으로 그리고 표정으로 그리고 말로써 표현한 겁니다. 정말 이 팬심이 더욱 커지는 순간이 아닌가 싶네요. 더더군다나 영웅님이 이날 쇼케이스에 참석하기 전 이렇게 촬영되었던 모습이 화제이기도 한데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뉴에라 이 검은색 자켓도 입고 나왔고, 특히 신발 역시나 영웅님이 좋아하는 나이키죠. 이 나이키 신발 수많은 해외 셀럽들 그리고 헐리우드 배우, 유명한 가수, 뮤지션들이 즐겨 신는 에어 조던이란 제품인데요. 과거 마이클 조던이란 농구 선수가 신었던 신발로도 유명합니다. 그만큼 트렌디하고 아주 세련된 영웅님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아주 숨가쁘게 오후 소식 전달드렸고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다음 소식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